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루미 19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대학생 상황별 코디 추천해드릴게요. 그럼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재윤 이루미입니다. 우선 부스탄과 흰색 팬츠 그리고 볼드한 첼시 부츠를 매치해보았는데요. 중요한 날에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준비해봤어요. 또한 black and white로 전체적으로 매치해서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또 첼시 부츠를 매치함으로써 좀 더 시크한 느낌을 줄 수도 있답니다. 키가 좀 더 커지는 건 비밀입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제 룩 평가는 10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제 점수는 바로 빵점입니다.
네? 아니, 그래도 이렇게 입었는데 빵점은 좀 아니죠.
사실은 재윤 오빠가 빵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빵점 줘봤고요. 저는 사실 6점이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개강룩에 이렇게 멋있는 오빠가 강의실에 들어온다면 다들 심쿵하지 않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빈 이루미입니다. 재윤 오빠와 마찬가지로 개강룩을 준비해봤는데요. 날씨가 조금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코트랑 이렇게 밝은 색깔의 목도리를 함께 매치했습니다. 안에는 이런 가디건과 심플한 청바지로 포인트를 줬고요. 마지막으로 앵클 부츠를 신음으로써 꾹꾹꾹 느낌을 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제 코디는 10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저는 9점 드리고 싶습니다. 개강 여신의 느낌이 풍기는데요. 안 그래도 키가 큰데 앵클 부츠까지 신어서 같이 다니는 사람이 조금 위축되지 않을까 싶어서 1점 정도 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설이 이루미입니다. 시험 기간에 입을 수 있는 코디 준비해봤는데요. 시험 기간에는 편한 게 우선이잖아요. 편한 이런 바지와 편한 신발도 함께 매치해봤고요. 밖에서도 침대에 있는 것 같은 포근한 가디건을 함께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에 저만 그런 거 아니겠죠? 머리를 감지 못하는 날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상큼한 색깔의 모자를 통해서 머리도 좀 가리고 기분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제 코디 어때요?
저는 10점 만점에 7점 드리고 싶은데요. 상의랑 하의 둘 다 되게 예쁜 컬러로 매치하고 생각보다 엄청 어울리셔서 7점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용호 이루미입니다. 저는 시험기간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아주 오버한 후드티에 그리고 오버한 바지 그리고 편한 형태의 슬리퍼 신발을 준비해봤습니다. 흰 양말은 좀 옥의 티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뿔테 안경을 준비해봤는데요. 좀 더 똑똑해 보이는 효과까지 줄 수 있습니다. 보영루미는 제 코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6점을 드리고 싶어요.
아, 왜 6점이죠?
혹시 용호룸이 스맨파 나가시나요?
저 한번 나가보려고요.
그리고 6점을 그래도 준 이유는 2024 트렌드가 geek chic look이라고 하는데 용오름이를 따라하면 나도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전 한도연 이루미입니다. 저는 오늘 데일리룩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있으실 만한 블레이저에 안에 스투시 롱 슬리브, 그리고 아래는 반바지랑 부츠를 코디했어요. 사실 이게 데일리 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과한 감이 있지만 데일리보다 조금 더 꾸민 날 입기 좋은 코디인데요. 여러분, 제 코디 10점 만점에 몇 점 같나요?
저는 9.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봐도 너무 예쁜 코디 아닌가요? 데일리로는 엄청 튀는 색깔의 옷을 많이 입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무채색 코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보연 이루미입니다. 오늘 저는 데일리 코디를 해봤는데요. 기본 가디건 하나쯤 있으시죠? 기본 가디건에 저는 이렇게 데님 스커트를 매치해보았는데요. 더 꾸민 느낌이 나도록 코디해봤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컨버스를 신어 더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았는데요. 학교에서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저는 9.5점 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tone on tone으로 매치해서 이제 봄에 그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코디인 것 같고요. 또 신입생 여러분들이 따라하기에 굉장히 무리가 없는 그런 아주 적합한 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옷 너무 잘 입으시는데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 말고도 우리 모든 이루미들의 코디 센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네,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눌러주시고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Hold me in your sweater, thought we'd all.